안녕하세요. 혜리의 아이엘츠 가이드 혜리입니다. 자, 오늘은 새롭게 테스트 사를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 유형은 matching info를 하는 겁니다. A부터 G까지 단락을 매칭하는 거예요. 자, 제가 여기서 항상 무엇을 유의하라고 했나요? 네, 잘하셨어요. 여기 N B, you may use any letter more than once. 그래서 A부터 G까지 한 번 이상 사용하는 거예요. 즉, 두 번까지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읽고 난 뒤 그 다음에 다시 정리하고 지문으로 가서 한 문장씩 읽으면서 이게 부합이 되는지 안 되는지 체크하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러면 저랑 같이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읽고 해석하고 키워드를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number one. These boots are a good price for people who want to look smart when they are walking. 이 부츠는요, 아주 좋은 choice래요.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냐면요, 이 앞에서 이렇게 끊는 거죠. 원한대요. look smart하게 보이기를 원하고요. 그들이 걸을 때. 이렇게. 그래서 이 부츠는 걸을 때 스마트해 보이고 싶은 사람에게 좋은 선택. 오케이? 그래서 키워드는 뭐가 되는 거죠? 네, people인데 look smart해 보이고 싶은 사람한테 good choice가 되는 거죠. Number two, people do not need to spend time getting their feet accustomed to these boots. 사람들은 뭐 할 필요가 없냐면요, 시간을 소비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까지 끊는 거죠. 그 다음에 time 뒤에 이렇게 동사 ing 보이시죠? 이 구조도 알아두세요. 그래야 writing 할 때도 도움이 되거든요. 그들의 발이 accustomed 너무 중요한 표현입니다. 자, 이거는 무슨 의미가 있냐면요, accustomed to는요, 뭐에 익숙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적응하다, 익숙하다. 그래서 사람들은 시간을 소비할 필요가 없어요. 그들의 발이 accustomed to these boots. 이 부츠의 발을 적응시키는데 시간을 할애할 필요가 없습니다. Number three, these boots should last for many years. 이 부츠는요, 자, 여기서 last 제가 알려드린 적이 있었죠. 자, 마지막이라는 표현이 아니에요. 여기서는 동사로서 지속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지속하는데 몇 년 동안 지속을 한대요. 즉, 오랫동안 지속이 되는 거죠. Number four, people find these boots useful when traveling as they are not heavy. 사람들은 이 부츠를 useful한 것을 알게 됐대요. 생각한대요. 여기서 또 중요한 게 find 목적어 형용사입니다. 이런 식으로 find 목적어 형용사. 그러면 찾다가 아니라 뭐가 뭐 하는 것을 생각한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여행을 할 때 왜냐하면 they are not heavy. 여기서 they는 뭐죠? 네, 부츠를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무겁지 않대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뭐예요? 아, 이 부츠가 useful 하대요. traveling 할 때. 왜냐면 not heavy 하니까. Number five. One feature of these boots does not continue to be effective for very long.
그래서 feature도 너무 중요한 표현이에요. 이거는 특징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츠의 한 가지 특징은 계속 효과적이지 않대요. For very long. 아주 오랫동안. 그래서 중요한 것은 아, 한 가지 특징은 does not continue to be effective very, for very long. 이게 키워드가 되는 거죠. Number six, these boots do not keep the rain out. 그래서 이 부츠는요, keep the rain out. 비를 막아주지 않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중요한 것은 do not keep the rain out입니다. Number seven, it is important to make sure these boots are done up tightly before starting a walk. 중요합니다. 확실히 하는 거. 이 부츠는요, 조이는 것이 중요하대요. 그래서 these boots are done up tightly before starting a walk. 걷기를 시작하기 전에. Number eight, these boots should suit people who don't want to spend a lot. 이 부츠는요, suit people. 자, suit은 무슨 의미가 있었죠? 예전에 배운 적이 있었죠. 자, 양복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적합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적합한데 어떤 사람들인 거죠? 많은 돈을 쓰고 싶지 않은 사람들에게 적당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suit people do not want to spend a lot. 그래서 돈 많이 쓰고 싶지 않은 사람이다. 그러면 팔 번에 해당되는 거죠. 자, 곧장 지문으로 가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꼭 정리를 하세요. Number one, 스마트해 보이고 싶은 사람에게 좋은 선택. Number two, 적응시키는데 시간을 할애할 필요가 없음. Number three, 몇 년 동안 지속이 돼요. Number four, 무겁지 않아요. Number five, 아주 오랫동안 효과적이지 않아요. Number six, 비를 막아주지 않고요. Number seven, 단단히 조이는 게 중요해요. Number eight, 많은 돈을 쓰고 싶지 않은 사람들에게 적합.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이제 지문으로 가는 거죠. 최고의 등산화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을 했고요. 자, A로 가볼게요. 자, A에 뭐 행와그 탄트라 부츠가 있어요. 그리고 these boots are expensive but will give you a lifetime of wear. 이 부츠는요, 비싸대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비싸다고 팔 번으로 가면 안 되죠? 여기선 반대예요. 돈을 많이 쓰고 싶지 않은 사람들인 거죠. 그 다음에 will give you a lifetime of wear. 너에게 준대요. lifetime은 무슨 뜻이죠? 네, 평생이에요. 그래서 wear는 여기서 명사입니다. 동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 착용에 평생, 그래서 평생 착용을 준대요. 자, 그러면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이 어디에 해당돼요? 그죠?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어디에 해당이 되나요? 네, 바로 삼 번이죠. 여기 보시게 되면 last for many years. 여기 보이시죠? 이거 대신 다른 표현이 이렇게 나온 거예요. Give you a lifetime of wear.
그래서 이 부분이 삼 번의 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운 좋게 첫 번째 문장에서 첫 번째 문제를 풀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는 A라고 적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중요한 것은 자, A 했다고 B로 넘어가면 안 됩니다. A가 두 번 나올 수 있으니까 체크를 하셔야 돼요. They are a wide fit and offer excellent ankle support. 그래서 그들은 wide fit이래요. 그 다음에 제공한대요. 아주 훌륭한 ankle은 뭐죠? 네, 발목입니다. 그래서 발목 support를 제공합니다. 여기까지 보고 딱히 해당되는 내용이 없죠? 그 다음으로 갈게요. They passed our waterproof test when worn on long rainy walks, although they are a bit heavy. 그들은 통과했대요. 우리의 waterproof test를 통과했는데 그 다음에 뭐 할 때요? When worn. 자, 여기서 worn 있잖아요. 여기서는 피피 형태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어질 때 어디에서요? 길고 비 오는 길을 걸을 때 이 신발을 착용하면요. 방수 테스트를 통과했대요. 비록 그들이 약간 무겁긴 하지만 이렇게 가는 거죠. Heavy 보이시죠? 요 heavy가 당연히 눈에 들어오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에 보세요. 사 번 보세요. 사 번에 여기 heavy 보이시죠? 그래서 어? 얘랑 같네? 그래서 사 번을 A라고 찍으시면 안 됩니다. 내용적으로 맞지 않잖아요. 그죠? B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These are good all-around boots that have kept our feet dry in heavy rain, snow and mud. 이것은요, 아주 all-around도 좋은 표현이에요. all-around는 만능인 거예요. 그래서 좋은 만능 부츠입니다. 어떤 부츠인 거예요? 여기서 끊어야겠죠. 우리의 feet을 dry하게 만들어준대요. heavy rain에서, 그 다음에 snow와 mud에서. 여기? 그럼 여기서도 중요한 게 keep, 그 다음에 목적어, 형용사 이런 형태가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keep 이외에 make, consider, leave 목적어 형용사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He made me curious about this book. 그는 이 책에 대해서 나를 궁금하게 만들었다. 그 다음 Coffee keeps me awake. 커피는 나를 깨워주는 걸 유지시켜준다. 그 다음 I consider this course useful for beginners. 그래서 나는 이 코스를 유용하다고 생각되어진다. Beginner한테. You should leave the window open. 너는 window를 열어둔 상태로 내버려 둬야 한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make, keep, consider, leave 뒤에는 목적어 형용사가 온다는 거 알면요. Reading에서도 중요하지만 writing, speaking에서도 너무 유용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읽고 해당되는 사항이 있나요? 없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rain 보이시죠? 이 rain 때문에 여기 육 번에 또 여기 rain 보이시죠? 이거의 함정을 속아서 B번으로 찍으시면 안 돼요. 내용적으로 맞지 않잖아요. 자, 그 다음 They are warm and comfortable to wear straight out of the box and continue to be so even after many kilometers. 자, 이 부츠는요, warm하고 comfortable하대요. 신기에. 그 다음에 straight out of the box. 이거는 뭐죠? 상자에서 꺼내자마자 따뜻하고 편안하대요. 착용할 수 있대요. After many kilometers. 그래서 몇 킬로미터 후에도 계속 착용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또 뭐가 해당이 되는 거죠? 네, 바로 여기 comfortable to wear straight out of the box. 이거 대신에 어떤 표현이 나온 거죠? 한번 찾아볼까요? 자, 바로 이 번에 해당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 부츠에 적응할 시간이 필요 없잖아요. 즉 여기서 comfortable to wear straight out of the box 이렇게 다른 표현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답은 이 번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번의 답은 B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른 표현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를 꼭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여기 getting their feet accustomed to 여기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 accustomed to에 대해서 좀 제가 하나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거와 비슷한 표현이 뭐가 있냐면요. Be familiar with, be used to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뭐에 익숙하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뒤에는 반드시 명사만 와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people are accustomed to working late. 일을 늦게 하는 거에 익숙해졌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근데 used to 있잖아요. 이건 무슨 의미일까요? 네, 이거는 뭐뭐 하곤 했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used to 뒤에는 동사가 옵니다. 그래서 이게 큰 차이점이 있으니까 헷갈려 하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 A great choice for all seasons. 그래서 굉장히 좋은 선택이래요. 모든 시즌에서. 여기는 해당되는 게 없죠. 자, 그리고 여기서 continue 보이시죠? 자, 여기 continue랑 그리고 오 번에 continue 보이시죠? 이게 있다고 또 이걸로 찍으시면 되나요? 안 됩니다. 자, C로 한번 가볼게요. These are meant for spring and summer walks and for putting in your backpack for treks in hot climates. 이 부츠는요, 봄과 여름 산책을 위한 거래요. 그리고 putting in your backpack, 너의 백팩에 넣는 거죠. 트랙을 위해서, 더운 기후에서 트레킹을 위해서 의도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be meant도 중요하거든요. Be meant for는요, 뭐 하기를 의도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읽고 해당되는 사항이 있나요? 어, 따로 없죠? 근데 여기서 느낀 게 Putting in your backpack. 그러면 너의 백팩에 넣는 거잖아요. 그러면 무거운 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약간 추측은 가능할 수 있죠. 그 다음 거 보세요. They will never weigh you down. 그들은 너를 절대 무겁게 하지 않을 거래요. 그죠? 자, weigh는요, weight의 동사입니다. 그래서 무게가 나가다, 그 다음에 무게를 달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가볍다라는 의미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에 해당이 되는 거죠? 네, 바로 여기서 사 번에 they are not heavy 보이시죠? 이거의 다른 표현이 나온 거예요. They will never weigh you down. 이렇게 말이죠. 그래서 여기가 사 번의 답이 되는 겁니다. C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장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Their soles grip well and despite not being waterproof, they are quick drying when they get wet. 그래서 그들의 soles는요, 깔창, 밑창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 깔창이 잘 잡혀서 방수가 되지 않는데요. 그리고 그 깔창이 잘 잡혀 있다라는 의미고요. Despite 무슨 의미죠? 네, 비록 뭐뭇에도 불구하고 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의 또 다른 표현은 in spite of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꼭 하나 알아두세요. 방수가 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 부분 있잖아요. 방수가 되지 않는데요. 자, 어디에 해당이 되는 거죠? 자, 바로 육 번에 해당이 되는 거죠. Not being waterproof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육 번이라고 쉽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C가 두 개가 나온 거예요. 오케이? 자, 그 다음 when they are quick drying. 그래서 빨리 건조된대요. When they get wet. 그들이 젖을 때. 자, 그 다음 D로 가볼게요. Danner's retro boots are one of the heavier ones we reviewed. 이 부츠는요, 자, 더 무거운 것들 중 하나래요. 우리가 리뷰한 것 중에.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기서 앞에서 끊어줘야 되고요. We reviewed가 ones를 꾸며주는 거예요. 자, ones는 하나가 아니에요. ones는 무슨 의미죠? 것들이에요. 뭐, 무슨 것들인 거죠? 부츠인 거죠. 그 다음에 여기 heavier 또 보이시죠? 이 heavier 보였다고. 자, 여기에서 사 번 있잖아요. heavy. 또 이거에 속아서 D라고 적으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They take a week or two for your feet to get used to them, but we found them waterproof even in heavy rain. 그들은 걸린대요. 일 주에서 이 주 너의 feet이 get used to them. 거기에 익숙하게 하는 거죠. 어, 제가 방금 알려드렸죠? Get used to. Be used to, get used to 같습니다. 그래서 뭐뭐에 익숙해지다요. 그래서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익숙해져야 된대요. 그래서 이거를 이 번으로 적으면 되나요? 안 되나요? 여기 이 번과 부합되지 않습니다. 시간을 할애할 필요가 없는데 D 같은 경우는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폭우에도 방수가 되는 것을 발견했대요.
These are boots for the style conscious but still suitable for demanding walks. 이것은 부츠인데요. For the style conscious. 자, conscious 너무 중요한 표현입니다. 의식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민감하고 의식한 거. 스타일에 민감한 사람들을 위한 부츠지만 suitable, 적절하대요. demanding은 무슨 의미죠? 힘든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힘든 산책에 적합합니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여기에서 these are boots for the style conscious. 자, 이거 보면 어떤 게 생각나나요? 네, 바로 일 번인 거예요. Who want to look smart. 이거 대신에 for the style conscious가 나온 거죠. 여기에 답이 일 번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D라고 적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른 유의어 표현이 나왔어요. 자, 그 다음 E. We've worn these boots in freezing cold conditions and our feet felt comfortable. 우리는 이 부츠를 신었대요. Freezing cold condition에서. 추운 날씨에서 이 부츠를 신었고 발이 편안했대요. Remember to pull the laces firmly. 어, 저는 여기까지 딱 읽고 답이 생각났습니다. 자, 뭐에 해당이 되는 거죠? 칠 번인 거죠. Make sure these boots are done up tightly. 대신에 remember to pull the laces firmly. 이렇게 다른 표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답은요, 이가 되는 거고요. When you put these boots on, 너가 이 부츠를 신을 때 as they are rather wide around the ankles. 너는 이 부츠를 신는데요. 자, 여기서 put on도 너무 중요합니다. 자, put on은 무언가를 입는 거예요. 그러면 put off는 무슨 뜻일까요? Put off. 이거는 미루다, 연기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 의미가 다르죠? 그래서 put on, put off 둘 다 알아두세요. 그래서 그들은 꽤 wide하대요. 발목 주위에. 자, 여기서 laces 있죠? 이거 무슨 의미일까요? 이거는 끈이라고 합니다. 신발끈. 그래서 이것도 하나 알아두세요. 자, 그 다음 F. The soft leather might not be tough enough for extreme environments, but these boots get top marks for comfort. 이 부드러운 leather는요, 아마도 뭐뭐 하지 않을 거래요. tough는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tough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우선 힘든, 그 다음에 질긴, 그 다음에 거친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질기지 않대요. 충분히. 극한의 환경에서 충분하게 단단하지 않을 수 있는 거죠. 그러나 이 부츠는요, 얻었대요. 최고점을 받았대요. 편안함에서. 자, 여기서 comfort 있죠? 이건 명사입니다. 이거 형용사는 comfortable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읽고 해당 사항이 있나요? 없나요? 해당 사항이 없죠? 그럼 그 다음 문장.
They are waterproof, but we found this wore off after about twenty wet walks. 그대로 waterproof래요. 그죠? Wore off. 자, 여기서 wore off는 wear off의 과거형입니다. 자, 이거 너무 중요한 표현인데요. Wear off는 뭔가가 사라지다, 없어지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 off와 잘 다니는 동사들이 있어요. 구동사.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정말로 유용하니까요. 꼭 암기를 해주세요. 우선 wear off는 뭔가 사라지다. Take off는 무슨 뜻이죠? 네, 옷을 벗다. 그 다음에 이륙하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 다음 see off는요. 네, 배웅하다라는 거예요. Off는 떨어지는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사람을 넣으면요, 누군가를 배웅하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see you off 그러면 너를 배웅하다. 그 다음 doze off, nod off 무슨 의미일까요? 네, 이거는 꾸벅꾸벅 졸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 다음 show off, 뭐뭐를 과시하다. 그 다음에 tell off도 있습니다. 이거는 야단치다예요. 그래서 tell him off 그러면 그를 야단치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off 오늘 필수숙어 꼭 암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예시를 각각 찾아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wear off, take off, see off, doze off, nod off, show off, tell off 요거 꼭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는 이게 wear off 뭔가 사라진대요. After about twenty wet walks. 이십 번에 젖은 산책 후에 이게 뭔가 없어지고 사라지는 거예요. 즉 벗겨지는 거를 발견한 거죠. 그러면 여기까지 읽고 뭐가 떠오르는 게 있지 않았나요? 네, 뭐에 해당이 되는 거죠? 오래 가나요? 이건 오래 못 가죠. 그러니까 몇 번에 해당이 되는 걸까요? 오 번에 해당이 되는 거죠. Does not continue to be effective for very long. 그래서 여기에 답이 F가 되는 거고요. 여기는 question five가 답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장을 읽어야 됩니다. You can however get around this problem by using a protective spray on them. 자, 너는 그러나 get around this problem. 자, 그러면 이 문제를 해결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대요. 자, 여기서 by ing. 무슨 의미였죠? 네, 오, 잘하셨어요. 뭐뭐 함으로써요. 그래서 사용함으로써 protective spray를 부츠에다가 사용함으로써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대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보고 또 해당되는 사항이 없죠? 자, 그 다음 G로 가보도록 할게요. These boots are reasonably priced. 어, 저는 딱 이 문장을 읽고 해당 사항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자, 시간을 드릴게요. 어디에 해당이 되는 거죠?
네, 바로 팔 번인 거예요. Don't want to spend a lot. Reasonably priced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답이 팔 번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G가 되는 겁니다. 자, 일 번부터 팔 번까지 답을 다 찾았어요. 그럼 이 뒷부분을 읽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죠? 그렇지만 우리는 독해 연습할 겸 한번 같이 해석을 해볼게요. They are performed well in heavy rain. 그래서 폭우 속에서도 효능이 뛰어났대요. 그리고 폭우 속에서 할 때 전치사 뭘 썼죠? 여기 보이세요? in을 썼습니다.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in heavy rain 이렇게 쓰는구나. 그 다음에 여기 C로 가보세요. In hot climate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D로 가보세요. D에 in heavy rain. 그래서 전치사 in을 사용하는 것 너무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 They don't grip the ground as well as some other boots and aren't very warm in cold winter weather, so we'd say they are best for country walks in spring and summer. 매우 길지만 쪼개서 독해하는 연습을 해볼게요. 자, 그들은 그 땅을 잘 잡아주지도 않는데요. 그 다음에 aren't very warm, 따뜻하지도 않대요. cold winter weather에서. 그래서 여기서 끊어야겠죠? 우리는 말한대요. 그들은 best하대요. for country walks. 그래서 시골 산책에 최고래요. 봄과 여름에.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쪼개서 연습을 하는 건데 내가 영어 실력이 높으면요, 이 쪼개는 게 더 몸집이 커져요. 근데 영어 실력이 조금 부족하다. 잘게 잘게 쪼개서라도 계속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chunk라고 합니다. Chunk를 더 확장시켜야 되는 거예요. 자, 저랑 이렇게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거는 어떤 문제냐면요, 유의어 찾기 놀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유의어만 잘 찾으시면 되는 겁니다. 대신 단어에 속으시면 안 돼요. Continue, rain, heavy 이런 단어가 간혹가다 보였어요. 여기에 속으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휘적으로 제가 be accustomed to 대신에 다른 표현 be familiar with, be used to 요거에 대해서 알려드렸죠. 그래서 이건 다 같은 의미예요. Off의 필수 숙어를 알려드렸어요. 뭐가 있었죠? 네, wear off, take off, see off, doze off, nod off, show off, tell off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의 숙어 너무 중요하거든요. 각각 의미도 알아야 되고요. 암기하고 예시까지도 찾아보는 것을 추천해드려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문법적으로 동사, 목적어, 형용사를 알려드렸어요. 그게 뭐가 있었죠? 네, 바로 keep, make, consider, leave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잘 숙지하셔서 reading뿐만 아니라 writing, speaking에서도 한번 활용해 보세요. 자, 오늘의 숙제는요. 지문 A부터 G까지 다 해석을 하고요. 당연히 어휘와 유의어 정리하셔야겠죠. 그리고 이렇게 섹션 일의 matching info를 두 개를 더 찾아서 연습을 해주세요. 캠브리지 교재에서요. 그 다음에 테스트 일 있죠. 지금 테스트 사로 하고 있지만 테스트 일에 있는 어휘를 어느 정도 많이 까먹기 전에 이걸 다시 복습해 주세요. 그래야 더 오래 가거든요. 그 다음 테스트 이, 섹션 삼 지문이 깁니다. 그래서 그 지문의 반절만 다시 독해를 복습하는 연습을 꼭 해주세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저랑 같이 섹션 일 두 번째 지문을 읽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공부하시느라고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